Maybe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흑발을 하려고 이렇게 염색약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여기 밑에 파란 색깔의 염색을 했었는데 이제 막 점점 갈수록 이상한 초록색 뭔지 아시죠? 그 약간 그 초록색으로 자꾸 빠져가지고 그것도 덮을 겸 여기 또 위에 갈색깔로 점점 흑발했던 게 빠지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덮을 겸 또 이제 제가 또 붙임머리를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붙임머리도 할 겸 이렇게 흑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게 될 염색약은 꽃을든남자 씨에스 먹물 프리미엄 칼라 흑색 컬러 흑색 컬러 사용할게요. 이제 그 염색약을 개봉을 해보면 안에 이제 들어있는 구성품이 여기 일 염모제하고 이 산화제, 그리고 이렇게 브러쉬, 염색약을 섞을 통, 그리고 설명서, 이렇게 샴푸와 헤어팩, 그리고 장갑과 이렇게 두르고 할 수 있는 비닐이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흑색 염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에 피부에 착색이 되게 되면 잘 지워지지 않을 수 있으니까 바세린을 헤어라인 부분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먼저 일 염모제를 혼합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 번 산화제를 섞어주도록 할게요. 뭔가 염색약이 조금 모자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전에 쓰다 남은 염색약 흑색 이거 같이 섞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염색약을 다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섞어가지고 바르고 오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다 바르고 왔는데요. 이제 조금 있다가 씻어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염색을 하고 나서 영상을 찍는 거를 깜빡해버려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염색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래도 염색은 잘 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안녕!